자, 블랙 있고요, 언니들. 자, 이거는 브로치 따로 이렇게 가요, 언니들. 이거는 브로치 달아도 되고 안 달아도 되고. 자, 블랙 있고 베이지 있어요. 베이지. 엄청 부드러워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피부가 되게 예민해갖고 니트 같은 거 새 거를 잘 못 입어요. 아무리 내가 좋은 소재를 가더라도. 근데 지금 제가 이거를 지금 아무 가려움 막 이런 거 못 느끼고 지금 너무너무 편하게 입고 있거든요. 그 정도로 촉감이 굉장히 좋습니다, 언니들. 자, 그리고 이거는 크림아이. 크림아이하고 베이지하고 블랙하고, 자, 핑크. 제가 입은 핑크 이렇게 요런 느낌. 자, 이거는 가반이 52 나와요. 그냥 이렇게 니트라서 안 늘리고. 근데 텐션은 있으니까 언니들 그거 감안하면 돼요. 나는 붙어도 된다 하면 언니들 이건 충분히 사이즈 다 입어도 된다는 거 언니들. 그리고 엄청 쫀쫀해 언니들. 짜임이 굉장히 쪼임이 아주 이쁘게 잘 나왔어요. 자, 언니들 이렇게 넥선. 넥선이, 목 넥선이 과하게 브이넥이라 해서 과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딱 진짜 이쁜 넥선으로 떨어지게 목선도 되게 길어 보이죠, 언니들. 요거. 자, 핑크하고 베이지하고 아이하고 블랙 요렇게 네 가지 색상이고 언니들 총장 58입니다, 언니들. 자, 이거 2.4에 진행할게요. 자, 블랙, 아이, 베이지. 제가 입은 연핑. 요렇게 네 가지 색상입니다.